사무엘상 2장 1절로 11절의 말씀을 가지고 성령 충만한 인생의 고백이라는 제목으로 주님의 말씀 같이 묵상합니다. 조선을 건국한 이성계와 당시 저명한 고승이었던 무학대사가 많은 신하들과 함께 연회 중에 있었습니다. 갑자기 이성계가 무학대사를 향하여서 농을 던졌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대사님의 모습을 보니까 꼭 돼지 같습니다. 이야기를 했습니다. 무학대사가 이것을 듣고도 빙그레 웃으면서 아무런 반응이 없자 이성계가 또 묻습니다. 그렇다면 대사님은 내가 뭘로 보입니까? 물어봤어요. 그러자 무학대사가 한 유명한 말이 있죠. 전하는 부처님처럼 보입니다. 이야기를 했습니다. 의아했던 이성계가 얘기를 합니다. 나는 대사를 돼지라고 불렀는데 돼지처럼 보인다고 그랬는데 왜 대사는 나를 부처라고 합니까? 라고 물어봤습니다. 그러자 무학대사가 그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답니다. 돈한지 유돈이고 불한지 유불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것을 풀어보면은 이런 뜻입니다. 돼지 눈에는 오직 돼지만 보이고 부처 눈에는 오직 부처만 보입니다. 그렇게 얘기를 했던 것입니다. 결국 많은 사람들 앞에서 무학대사를 놀리려고 했던 이성계가 참으로 머쓱하게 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사람은 그 마음에 무엇이 채워져 있는가에 따라서 삶의 표현 방식과 또 삶에 나타나는 모든 것들이 다르게 나타납니다. 이를테면은 모 눈에는 뭐밖에 보이지 않는 것이 이 세상의 이치인 거예요. 내 안에 물질이 가득하면 모든 것들이 다 물질만 보이고 물질로 평가되는 것입니다. 또 내 안에 아집과 고집이 가득하면 매사를 아집과 고집으로만 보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이 성령 충만하면, 성령 하나님의 충만하심이 있으면 매사를 성령 하나님의 충만하심으로 보고 판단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바울은 에베소서 5장 18절에서 저희들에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 충만함을 받으라. 저희들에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대가 폐역하고 정말 하지 말아야 될 많은 일들이 벌어지는 근본적인 이유가 뭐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우리의 삶이 자주 넘어지고 아파하는 근본적인 이유가 있다면 성령 충만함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은 딴 거 아닙니다. 내가 내 삶을 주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성령 하나님께서 내 삶을 당신의 뜻대로 주관해 나가시는 것입니다. 결국 성령 충만하면은요, 그것이 바깥으로 보일 수밖에 없고 감출 수 없고 모두에게 나타날 수밖에 없는 특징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사무엘을 젖떼기까지 키웠던 한나가 사무엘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또 나타내는 찬양과 기도의 내용입니다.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아들을 하나님 앞에 드린다는 것 정말로 쉽지 않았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나의 모습을 보면 기쁨과 감격이 겨웠고 자원함으로 하나님 앞에 그 아들을 드렸던 것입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어떤 인간적인 성취와 어떤 이유 때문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의 충만하심이 한나의 마음을 주관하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한나의 성령 충만함, 그 영혼의 성령 충만을 통하여 과연 우리들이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성령 충만한 인생이고 무엇이 그 고백인가, 본문이 주는 메시지를 같이 한번 나누어 보기를 소원합니다. 첫 번째로 생각할 것은요, 성령 충만한 자의 인생은 매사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인정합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인정하는 삶이 성령 충만을 고백하는 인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한나의 기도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만날 수 있는 다양한 삶의 정황들이 나옵니다. 이를테면 이런 것들입니다. 우리의 인생에는 풍족할 때도 있고 주릴 때도 있습니다. 죽음이 있을 때도 있고 생명이 있을 때도 있습니다. 내려갈 때가 있고 올라갈 때가 있습니다. 불임의 시기가 있고 잉태의 시기가 있고 낮추어질 때가 있고 높아질 때가 있고 거룩할 때가 있고 악할 때가 있고요. 또 잠잠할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다고 한나는 이야기합니다. 이처럼 우리의 인생은 고정되어져 있는 거 아닙니다. 항상 지속적으로 up and down의 반복 가운데 우리가 살아갑니다. 한나는 이처럼 우리의 삶에서 발생하는 모든 일들이 다 인간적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 안에 있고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인생의 때마다 일마다 함께 개입하신다는 것을 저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은 부족하고 연약해서 내가 모르고 있고 내가 인지하고 있지 않다면은 그것이 없다고 생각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그렇지 않죠. 특히 하나님께서 보이지 않고 삶에서 체험되지 않는다고 하나님께서 안 계신 것 아닙니다. 그래서 그런지 모든 인간들이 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다 인정하며 살아가는 것은 분명히 아닙니다. 오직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가진 영혼들, 성령 충만한 영혼들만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인정하며 살아갈 수 있는 특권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태복음을 보면 16장 16절에 사도 베드로의 유명한 신앙 고백이 나오지요. 주는 그리스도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고 흥분하셨던 고백 가운데 살아계신 하나님이라는 고백이 나옵니다.
헬라어 원어를 보면 이 살아있다라는 말의 그 원어를 보면은요, 살아서 숨을 쉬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냥 살아있다는 거 아닙니다. 살아서 숨을 쉬고 있다는 거예요. 동사의 형태를 보더라도 과거나 미래형이 아니라 현재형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과거와 현재와 미래 어떤 시간에 구애도 받지 않고 항상 살아서 숨쉬는 분이라는 그 고백을 하나님 들으시고 기뻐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성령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어느 누구도 인간적으로 고백할 수 없는 하나님께 드리는 신앙의 고백이 되었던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성령 충만함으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인정하는 삶이 구체적으로 과연 무엇을 뜻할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인정하는 것이 어떤 삶이 되어질까 묻게 됩니다. 본문은 저희들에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매사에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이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이는 삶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그 인정과 능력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본문 1절을 보면은요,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말씀합니다. 근데 오늘 본문의 내용을 보시면은요, 기도라기보다는 하나님을 향한 다윗과 같은 찬양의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길지는 않은 내용이지만 한나는 성령 충만한 가운데 많은 내용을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분이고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서 무엇을 행하시고 그분이 얼마나 존귀한 분이시고 어떻게 주의 백성들에게 역사하시고 어떻게 악인을 심판하시는지에 관해서 자세하게 고백하고 고백합니다. 한나의 고백을 가만히 보면 한나 개인이 경험할 수 있는 그런 것으로 인하여 국한되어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세상에 있는 모든 일 가운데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있기 때문에 그분을 찬양하는 것, 주의 백성이 성령 충만할 때 마땅한 것이라고 도전합니다. 여러분, 이 땅을 보면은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십니다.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아무것도 되는 게 없어요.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10장 29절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십니다. 땅에 있는 모든 일들 다 사실은 우리가 몰라서 그렇지 하나님이 주관하시고 하나님이 허락하시기 때문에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 충만한 영혼은요, 언제 어디서 무엇을 한다 할지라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 소요리 문답 제1조 1항에서 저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도전이 있습니다. 사람의 제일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질문하지요. 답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사람의 제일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그분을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이는 것은 추상적이고 이론적인 그런 거 아닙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인다는 것은 삶에서 철저하게 보이고 나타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말씀을 묵상하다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분을 높이고 인정하는 것, 구체적으로 두 가지를 다시 한번 좀 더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생각할 건 뭐냐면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은요, 모든 시각을 다 하나님의 시각으로 보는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시각으로 바라볼 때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거예요. 로마서 14장 8절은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야기하죠. 사도 바울을 여러분 아실 겁니다. 로마의 시민권자 출신이지요. 헬라 철학에 능통했고 헬라어에도 능통하여서 정말 성공이 보장되어져 있던 전도 유망한 청년이었습니다. 누구보다도 강한 열정과 헌신이 있었고 강한 의지와 결단력도 그 영혼에게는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영혼이 이방인의 사도로 쓰임받기 위해서 먼저 행해야 될 것이 있었어요. 그 눈에서 세상적인 비늘이 먼저 벗겨져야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남은 인생을 항상 하나님의 시각으로 보고 하나님의 시각으로 듣고 하나님의 시각으로 선택하고 결정해야 했던 거예요. 하나님의 시각을 가지니까 바울의 인생 가운데 이전보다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증거하는 것 끊이지 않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을 향한 시각이 바뀌니까요, 이 배반하고 핍박자였던 바울이 신약 성경 가운데 13권을 기술할 수 있었고 소아시아의 많은 교회들을 말씀 가운데 세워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내 삶이 하나님의 시각으로 바뀌면은요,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구체적인 것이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것은 뭐냐면은요, 항상 긍정적으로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은요, 긍정적으로 봐요. 하나님 찬양하는 삶이 부정적이고 절대로 비관적일 수 없습니다. 긍정적이고 하나님을 높이기 때문에 때로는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실수와 아픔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하나님 찬양하는 가운데 덮어두고 또 열어줄 수 있고 함께 해주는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책을 보다가 있는 재밌는 이야기를 소개합니다. 어떤 초년 목사님께서 목회를 처음 시작을 하고 나서 성도들 가운데 한 분이 회갑잔치를 맞이하게 되어서 그 예배를 인도할 때 있었던 일이라고 합니다. 회갑잔치를 이렇게 이끌어가려고 하는데 갑자기 그럴 때 있지 않습니까? 사람이 어떤 말을 해야 되는데 적절한 말이 떠오르지를 않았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마음속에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은 회갑과 육순이라는 단어가 머리에 혼동이 돼가지고 자꾸 혼동이 되었던 거예요. 그래서 자기도 모르게 그렇게 얘기를 했답니다. 육갑잔치를 시작하겠다고. 여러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혼동이 됐겠어요. 한 번은 그 교회에서 같이 또 신앙생활하는 임산부가 산딸이 언제인지 물어야 되는데 역시 단어가 생각이 나지 않았던 겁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그럴 때 있을 거예요. 입에서 뱅뱅 돌고 머리에는 있는데 표현이 되지 않는 경우 있지 않습니까? 이분이, 이 목사님이, 초년 목사님이 그렇게 얘기했답니다. 만기일이 언제예요?
굉장히 많은 곤혹을 치렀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 목사님은 어떻게 해야 돼요? 책망해야 됩니까? 아니면 덮어줘야 됩니까? 여러분, 가만히 보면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영혼들은요, 그 영혼을 향하여서 덮어줍니다. 긍정적인 것을 보는 거예요. 로마서 5장 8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해야 될 소중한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죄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죽을 수밖에 없는 영혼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먼저 죄인인 나를 긍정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긍정하셨기 때문에 나에게 사랑을 주셨고, 긍정하셔서 자녀 삼아 주셨고, 믿음으로 천국을 보장해 주시고 성령 하나님까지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인정한다면 우리도 하나님과 같이 누군가를 긍정하는 삶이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긍정은 못하고 안 되는 것보다 할 수 있는 것과 해야 될 것을 먼저 찾는 시각을 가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드리는 찬양, 여러분, 우리가 찬양 참 많이 드리죠? 찬양의 가사들 한번 가만히 보세요. 어떤 한 구절, 어떤 한 소절이라 할지라도 부정적인 내용은 없는 거예요. 다 긍정적이고 하나님의 은혜가 묻어 있는 것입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은요, 부정이 아니라 긍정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긍정적인 사람이 큰 일을 하는 거예요. 어떤 두 사람이 세일즈맨으로 아프리카에 신발 수출을 위하여 함께 출장을 가게 되었답니다. 그런데 문제는 아프리카 사람들 대부분이 신발을 신지 않고 맨발로 생활하고 있었습니다. 여기 이 두 사람은 각자 본사에 각자의 의견을 따라서 상이한 리포트를 제출하게 됩니다. 한 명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프리카 사람들은 신발을 안 신고 다니니까 신발의 수출은 절대로 안 됩니다. 불가능합니다. 단정지었어요. 그런데 또 다른 사람은 다르게 봤습니다. 아프리카 사람들이 신발을 안 신으니까 100% 여기는 황금시장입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의 의견이 채택되어졌을까요? 하나님 나라의 확장은 항상 긍정적인 시각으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찬양하는 영혼들이 감당해 왔고 앞으로도 감당할 것입니다. 성령은 긍정의 영입니다. 그러나 마귀는 부정의 영입니다. 하나님은 매사에 할 수 있다고 긍정하시지만 마귀는 매번 안 된다고 반대만 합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항상 하나님의 시각을 가지고 긍정하며 살아야 마땅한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들의 삶 가운데 성령 충만이 있고 우리들의 입술 가운데 나오는 모든 말들이 성령 하나님의 은혜가 고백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우리 모두가 다 한 번뿐인 우리의 인생이 성령 충만하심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승리가 날마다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생각할 것은요, 성령 충만한 영혼의 고백과 인생은 절대로 하나님을 대적하며 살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며 살지 않는 것, 성령 충만한 사람의 특징이자 참 은혜입니다. 본문 10절을 한번 보세요. 짧은 구절이지만 제가 일부만 읽습니다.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어질 것이라. 하늘에서 우레로 그들을 치시리로다 말씀합니다. 여기서 이 대적하다, 히브리 원어를 보면 논쟁하고 말다툼하다는 뜻입니다. 누구의 의견에 반대하다는 뜻이에요. 사람이 사람을 향하여 말다툼하고 반대하는 거 있을 수 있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지음받은 인간이 창조주 하나님을 향하여 반대하고 논쟁하고 말다툼하는 것은요, 그거는 절대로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너무나도 많은 죄인들이 나는 안 그렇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느냐 말을 하면서도 전능하신 하나님을 대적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어떤 영혼은 말과 행동, 심지어는 전인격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반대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어떤 영혼은 입술로는 하나님을 인정한다고 하지만 삶으로는 하나님을 반대하며 살아가는 영혼도 적지 않습니다. 말과 표정은 굉장히 신실해 보여요. 그러나 행하는 삶과 결과는 항상 악하게 나타날 때가 적지 않은 경우 참 우리가 많이 봅니다. 어떤 분이 그런 얘기를 해서 제가 공감을 했습니다. 어떤 분들의 악한 사람들의 삶을 보면 마귀는 아니래요. 근데 마귀에게 이용당하는 삶으로 살아가는 영혼들이 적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대적할 수 없다 하면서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다는 것, 이것도 역시 하나님 대적하는 또 다른 모습입니다. 말씀의 의미를 알지만 내 이익과 내 관습과 내 전통에 연연하는 것, 이것도 하나님 온전히 따르는 것 아닙니다. 좋으면 받아들이고 싫으면 거부하면 하나님 말씀을 골라 듣는 것도 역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순종하는 것 아닙니다. 이유가 있다면 성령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분명히 나에게 주시는 이유와 목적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국 어느 누구도 하나님을 대적하는 삶에서 자유로울 수 없다는 거예요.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우리의 의견과 다르게, 내 의지와 다르게 때로는 나도 모르게 하나님을 대적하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우리 하나님께서는 어떤 경우에도 신앙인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 결코 기뻐하지 않는다는 것을 더 깊이 마음에 새기셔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성령 충만함으로 하나님을 대적하지 않고 살려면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을 대적하지 않고 살아가는 것 과연 무엇일까 묻게 됩니다. 본문은 저희들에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평생 하나님만 내 삶의 반석으로 모시는 거예요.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만 내 삶의 반석으로 모실 때 내가 하나님 대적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본문 2절을 보면은요, 한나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여호와와 같이 거룩하신 이가 없으시니 이는 주밖에 다른 이가 없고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도 없으심이니이다 이야기합니다. 한나의 고백을 보면은요, 모든 세상의 능력, 내 인생의 모든 능력 하나하나는 다 하나님께만 있다는 것을 절절하게 간절히 고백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은 물론이고 이제 젖을 떼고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사무엘을 그 하나님 앞에 의탁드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만 가난을 부함으로 만들 수 있고 불임을 잉태로 만들 수 있고 넘어짐을 일으켜 세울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만 죽게도 하시고 살리게도 하시고 또 주리게 하게도 하시고 배부르게도 하실 수 있는 권한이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에게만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국 한나는 인생의 모든 정황에서 발생하는 일의 결정은 연약한 인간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께만 있기 때문에 그분만을 반석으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성령 충만한 인생이라고 저희들에게 도전하는 것입니다. 제가 설교 때나 성경 공부 때 참 많이 쓰는 말이 있습니다. 한 글자의 차이인데요. 하나님 도와 하나님만은 절대로 같은 거 아닙니다. 하나님 도는 인간과 하나님을 동급으로 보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인간과 비교 대상으로 보는 거예요. 바른 신앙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만을 믿는 신앙은 인간의 가능성과 개입을 철저하게 배제합니다. 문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그냥 머리로만 아는 것, 그건 중요한 거 아닙니다. 핵심은요, 내가 전인격으로 내 마음의 중심으로 하나님만을 내 하나님으로 영접하고 고백하는 거예요. 내 하나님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럴 때 내 삶이 반석과 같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 미국은 세계 최강국이지요. 생각해보면 내 주변에는요, 유능한 사람들이 참 많이 있고 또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나의 상담을 받아줄 수도 있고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들이 적지 않습니다. 근데 한 번만 더 깊이 생각해 보세요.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은요, 사람이 나를 도울 수 있다는 것은 한계가 있고요, 온전하지 않고요, 절대로 사람의 도움은 내 삶을 온전한 해결책으로 이끌어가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어떤 책에 나온 이야기입니다. 굉장히 어떤 환자가 있었는데 이분이 너무너무 지독한 불면증으로 굉장히 고생을 하는 환자가 있었답니다. 어느 날은 참 감사하게도 그날따라 잠이 잘 들어서 숙면을 취하고 있는데 누군가가 밤 10시가량이 되어가지고 흔들어서 깨우더랍니다. 너무 짜증도 나고 놀래가지고 보니까 간호사더래요. 왜 깨웠냐고 물어봤더니 간호사가 그러더랍니다. 수면제 먹을 시간이라고. <laughs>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간호사면은 그 사람의 상황을 잘 알 거 아니겠어요? 전문가 아니겠어요? 근데 사람이 내 잠자리 하나도, 잠자는 것도 온전하게 도울 수 없는 것이 우리 인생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만 도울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만 우리의 인생의 반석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만 나의 반석과 도움으로 고백하며 살 때 어느 누구도 하나님 대적하는 삶 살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은요, 신앙인에게 있어서 가장 많이 쓰는 단어가 있다면 하나님일 거예요. 근데 이 하나님이라는 단어를 내가 많이 쓴다고 해서 그 단어가 다 귀하고 신실한 것은 아닙니다. 생각해 보시죠. 아내의 하나님, 내 남편의 하나님, 목사님의 하나님, 장로님의 하나님, 권사님의 하나님, 여러분 그분들이 살아계시다는 거 분명합니다. 근데 더 중요한 것은요, 그 하나님을 내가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하면 그 하나님은 내 하나님 아닌 것입니다. 나하고는 관계가 없는 거예요. 성령 충만은 물론이고 구원과 영생은, 여러분 잘 들으시기 원합니다. 구원과 영생은요, 복수형이 아니에요. 단수형입니다. 개별적으로 주어지는 거예요. 아무리 많은 사람들이 옆에 신실한 사람이 있어도 내가 하나님 만나는 체험 없으면 그거는 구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은 옆에 아무리 신실한 신앙인들이 있다 할지라도 그들과 같은 자리에 있다 해서 받는 거 아닙니다. 어쩌면은요, 가장 열악하고 가장 패역한 곳을 살아가고 있지만 하나님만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영혼들만이 성령 충만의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가 평생 하나님을 내 반석으로 믿고 살려면은요, 하나님을 만나는 체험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의 체험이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많은 신앙인들이요, 오늘날 착각하는 것이 있습니다. 많이 듣고 많이 익숙해져 가지고 그것을 자기가 체험했다고 생각하는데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체험은요, 삶을 바꾸는 능력이 있습니다. 체험은요, 내 마음에 표면적으로 깔리는 것이 아니라 직접적으로 깔리는 것이고 더 큰 능력과 더 큰 힘이 있는 것입니다. 머리로 하는 것과 체험적으로 하는 것은 그래서 너무나도 다른 것이라고 저희들에게 고백합니다. 나폴레옹이 러시아를 공격하고 나서 실패하죠. 러시아 코사크 기병대의 추격을 나폴레옹이 받을 때 굉장히 급하게 도망가는 중에 있었습니다. 너무나도 급해서 어떤 외딴 마을의 농부의 집 이불장까지 숨어 들었습니다. 여기 코사크 기병대는 집집마다 다니면서 나폴레옹을 생포하기 위하여 혈안이 되어져 있었습니다. 마침내 나폴레옹이 숨은 곳까지 왔고 긴 총대 끝에 칼을 달아가지고요, 이불이 있는 곳마다 푹푹 이렇게 찌르면서 다니는 거예요. 사람이 있으면 죽이겠다는 겁니다. 다행히도 나폴레옹이 구사일생으로 살아남았습니다. 그리고 코사크 기병대가 다 사라진 다음에 그 농부가 나폴레옹에게 저녁 식사를 대접하면서 대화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나폴레옹은 이 농부가 너무너무 고마웠어요. 그래가지고 그분에게 얘기를 합니다. 내가 당신에게 어떤 사례를 하면 좋겠느냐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자 이 농부가 갑자기 짓궂게도 이 나폴레옹에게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선물은 필요 없고 코사크 기병대가 칼로 이불을 찌를 때 기분이 어땠어요?
그걸 물어본 거예요. 칼로 이불을 찌르는데 나폴레옹 당신의 마음속에 어떤 기분이 들었냐고 물어봤습니다. 놀랍게도요, 갑자기 나폴레옹의 얼굴이 차갑게 변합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근위병에게 이런 명령을 내립니다. 이렇게 무엄한 놈을 내일 아침 당장 총살시켜버려라. 죽이라는 거예요. 농부가 아무리 잘못했다고, 미안하다고, 내가 말실수했다고 해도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그 다음날 아침이 되었습니다. 농부는 눈이 가려진 채 총살 집행을 위한 소리들을 고스란히 다 들어야 됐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하나, 둘, 셋 하면은 총을 쏘려는 그 방아쇠를 당기려는 그 순간에 갑자기 어디서부터 멈추라는 소리가 들렸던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다행입니까? 나폴레옹 근위병이 그 죽음 앞에서 창백해지고 정말 모든 진이 다 빠져있는 그 농부에게 와가지고 눈앞에 있는 거를 딱 풀어주면서 종이 한 장을 두고 다 떠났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안에 무슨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었느냐, 이렇게 적혀 있었대요. 그때 내 기분이 어땠는지 이제 알겠는가? 보나파트로 나폴레옹. 집에 가서 생각해 보세요. 무슨 얘기인지. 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아무리 내가 두렵고 뭐 칼로 찌르는 게 무섭다고 얘기하는 거, 그거 소용없다는 거예요. 네가 직접 체험해 보면 그게 얼마나 무섭고 얼마나 긴장이 되고 정말 어쩔 줄 몰란다는 거 체험을 통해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은요, 그냥 이루어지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을 체험하는 곳에서 시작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 하나님께서는요, 내 안에 계시고 어디서나 존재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문제는 우리가 마음을 열고 하나님을 내 하나님으로 받아들이는 영접 체험이 저희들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내 것을 내려놓아야 되고 내 것이 잘못되었다는 걸 인정하는 회개하는 체험이 있어야 됩니다. 그럴 때 죄인인 인간이 하나님만을 반석으로 인정하는 신앙, 성령 충만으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삭개오가 예수 그리스도를 유일한 주님으로 고백했던 것, 자신의 것을 부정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말로만 자복하지 않았습니다. 삶으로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방식을 있는 그대로 수용했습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 삭개오를 죄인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인정해 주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령 충만함을 체험하기 위해서는요, 나의 계산적인 사고, 내가 가진 고정관념, 세상적인 아집과 고집에 이르기까지 그거 내려놓으셔야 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 다 내 머리에 잔뜩 이고 하나님을 내 유일한 주인으로 인정하는 것, 이거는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영접하면, 하나님을 받아들이는 체험을 하게 되면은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가 주어집니다. 성령께서 내 삶을 주관하세요. 영접했다면, 여러분들 가운데 하나님을 영접했다면 그분을 더 굳게 붙잡으셔야 되고, 만약에 내 마음에 하나님을 온전히 영접한 것이 없다면은요, 하나님 영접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요, 사모함으로 다가가셔야 돼요. 문제는 한 번 하나님을 영접했다고 끝나는 거 아닙니다. 매번 하나님을 때마다 일마다 영접하는 체험이 저희들에게 필요합니다.
그렇게 신앙생활하면서 내 하나님, 내 말씀, 주님을 내 반석으로 영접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승리하는 성령 충만한 신앙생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간절히 바라는 것은 항상 예수 그리스도만, 하나님만 내 반석으로 영접하여서 하나님 대적하지 않고 성령 충만한 삶 살아가는 우리 모두와 우리 새한교회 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가 많이 쓰는 사자성어 가운데 화룡점정이라는 말이 있지요. 이 말의 뜻은 이런 것입니다. 용을 그린 그림에 용의 눈을 그려 넣었을 때 그림 속에 있었던 용이 진짜 용이 되어가지고 승천했다라는 이야기이지요. 여러분 생각해 보시죠. 신앙인이 정말 신앙인답게, 신실한 신앙인답게 살아가기 위한 화룡점정이 필요합니다. 딴 거 아닙니다. 성령 충만함입니다. 성령 충만함이 있으셔야 돼요. 성령 충만함을 위하여서 항상 하나님만을 높이고 찬양하며 하나님 살아계심을 인정하며 살아가야 되는 것 마땅한 것입니다. 또 항상 주님만 내 반석으로 삼아서 결코 하나님을 대적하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것 너무나도 중요하고 중요한 도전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다 한나와 같이 항상 성령 충만함으로 패역한 세상에서 승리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시간에 같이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시간.